네가 없는 내 하루 일과.
어? 어쩌다?
어쩌다?
학생? 역시나 오늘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고요. 왜 맨날 촬영 때마다 비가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은 좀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적어주시면요, 대구사이버대학교 측에서 선물 준대요. 확인된 바는 없지만 어쩌다 학생 4화로 돌아왔고요. 어쩌다 학생이 되신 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행동치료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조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과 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황순영입니다.
그러면 오늘 과대표님과 부과대표님과 함께 해보는 좀 무거운 짐이 있을 것 같아요. 과대로서 좀 힘든 점이 있다면.
우선 학과를 대표해야 한다는 것부터 일단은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고, 또 제가 행동을 바르게 하지 못했을 때 저희 학과의 이미지 같은 게 신경이 쓰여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면 과대표라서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많은 학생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는 점, 학생들과 으쌰으쌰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좀 있다는 거.
자, 형식적인 멘트 감사하고요. 행동치료학과만의 매력이 있을 거예요.
교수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행동치료학과의 꽃은 실습이죠. 이론만 가지고 사실 현장에 나갔을 땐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요.
네.
실습을 통해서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현장에 적용해서 치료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배울 점이 많죠, 실습이.
네. 그러면 저희 또 사회복지학과의 장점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사회복지학과는 현재 지금 뭐 AI라든지 산업혁명이나 이렇게 해서 사실 많이 산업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직업도 많이 없어지기도 하고 사실 또 어떤 소득의 격차도 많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제일 중요한 부분이 사회복지에 대한 부분이, 예, 복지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학교를 졸업해도 사실은 뭐 평생교육이나 이렇게 계속 배워야 되는데 산업이 계속 발달을 하니까 또 사회복지학과 들어와서 평생교육사로 또 준비를 할 수가 있고.
복지죠. 네. 확실히 말씀을 잘하신 것 같아요. 일단은 하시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초중고 전문 프리랜서 강사, facilitator, 재무 컨설턴트사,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거기다가 지금 대구사이버대학교에서 교육까지 받으시고 계시고, 하루 24시간 되게 모자랄 것 같아요. 어떻게 벅차지 않으세요?
벅차요. <laughs> 아니 근데 학교 공부는 너무 재밌어가지고.
벅차요? 조현아 선생님께서는 취미생활을,
저는 일단 공예 활동은 거의 다 좋아해요. 손으로 뭔가 만지작거리면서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서 뜨개질이라든지 아니면은 비즈공예라든지 여러 가지 만드는 활동을 주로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혹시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거요? 아니요.
네.
이건 만든 거.
<laughs>
대구사이버대학교 들어와서 이런 점은 정말 좋더라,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간을 저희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러 전국구의 선생님들이 모이기 때문에 많은 지역 선생님들과의 교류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일단 사이버대학의 주장점인 것 같습니다.
주부로서 굉장히 바쁠 거예요. 애기들 밥도 먹여야 되지, 뭐 이렇게 챙겨줘야 되지, 그러면서 대구사이버대학교를 병행하는데 애로사항은 전혀 없을까요?
밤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낮 동안에는 아이들을 돌봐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익숙해지니까 애들 보면서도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또 나름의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네. 아, 애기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 둘째다.
네. 네.
아, 파이팅이 아주. 예, 좋네요. 부럽네요. 행동지도사를 취득을 해서 어떠한 일들을 하고 싶으신가요?
많은 자폐 아동들 혹은 장애 아동들, 그 외 문제 행동을 가진 일반 아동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나은 긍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행동 지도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고 싶은 말씀을 적으셨는데 영상팀께 얼굴 좀 환하게 턱살만 좀 줄이고 효과 좀 안 되나요? 라는데 말씀드릴 게 안 돼요. 예, 있는 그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에게 소확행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전 작년에 결혼했는데 탁 샤워하고 식탁에 앉아서 밥 먹으면서 캔맥주 탁 이렇게 한 잔 먹을 때 이렇게 더운 날, 그다음에 또 강아지들 산책시키면서 뭐 같이 뛰어서 놀거나 뭐 공 던지기 하거나 이럴 때,
주로 어디로 이렇게 나가시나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연경동인데 그 근처 803 바로 근처거든요.
아, 맞네. 803이구나. 아, 저도 참 803에 좋은 추억이 많은데, 아, 지금은 아픈 추억이죠.
아픈 추억 아니에요?
지금은 아픈 추억인데 <laughs> 뭐 잠깐만. 갑자기. 네. 거기 보면 이제 자동차 극장도 있고. <laughs>
아픈 추억 맞네, 아픈 추억 맞네.
이만 4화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대 중반부터 영업을 시작하셨다고 했습니다. 생활력이 정말 이거다라고 할 수 있는데 많은 일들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집에 이제 형편이 별로 좋지 못해서 전문대만 하고 마치고 바로 취직을 했었었는데, 근데 그때 그랬던 것들이 지금 오니까 다 재산이 되어 있더라고요.
큰 자산이 돼 있어요.
예, 공부도 더 하고 싶었는데 미처 못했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늦게라도 시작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진짜 황순영 선생님 같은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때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렇다고 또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배우긴 조금 뭔가 어렵고, 그럴 때 대구 사이버대학교에서 따뜻하게 맞이해주니까 정말 최고이지 않을까. 주변 분들에게 만약에 그런 고민을 터놓는다 그러면 어떻게 답변을 할 것 같아요?
지금 같이 이제 일하고 있으면서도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많잖아요. 영업을 하니까. 올해도 새로 이제 1학년에 저와 함께 공부하는 걸 보고 입학한 친구도 있고, 예, 그래서 주변에 이제 친구들한테도 배움을 끊지 말라고, 예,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와. 두 분은 결혼을 하셨잖아요. 결혼은 빨리 하는 게 좋을까요? 늦게 하는 게 좋을까요?
늦게 하는 게 좋아요.
<laughs>
장단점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은 21살에 이제 결혼하셨거든요. 저랑 부모님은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니까 친구같이 잘 지내기도 하고 이러는데,
사실 저도 되게 결혼 일찍 하고 싶었거든요.
아까 803 아픈 추억?
황순 선생님에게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최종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지금 살아가는 어떤 생활도 너무 많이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소소한 행복을 좀 느낄 수 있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시각을 많이 넓혀서 앞으로도 좀 준비를 하고 이렇게 생활하고 싶어요. 크게 뭐 이걸 뭔가를 이뤄야겠다, 뭐 어떻게 해야겠다는 것보다는 늘 살아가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너무 많이 우울한 사람들도 많고 힘든 사람들도 많고 이렇다 보니까 그냥 소소한 하루하루를 늘 많이 웃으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이 제 삶의 어떤 목표입니다.
조윤아 선생님께서는 또 어떤 최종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희 아이들, 은우랑 은유리가 좀 더 일반 아이들과 섞여서 잘 생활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커서도 자립할 수 있도록 키우는 게 일단 제일 큰 목표고요. 후에 저희 아이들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을 도와서 이 세상을 좀 더 밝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자, 우리 황순 선생님께서 교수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교수님들 너무 잘 챙겨주시고 하시는데 너무 수업도 열정적으로 해주시고 조금 더 관심 가지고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잘 챙겨주시고 하시는데
방금 관심 너무 주시는데 좀 관심 좀 더 가져달라고요? 예.
한마디 있어요. 리포트 대신에 토론으로 좀 해주세요, 교수님들.
리포터가 좀 빡세다?
네.
아, 좋습니다. 어쩌다 학생 마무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조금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쩌다 학생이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쩌다
학생!
첫째 아들 이름이 은우, 그리고 둘째 은율. 애기들에게 또 영상 편지.
엄마가 유튜브 안 보여줄 거긴 하지만 엄마 유튜브 나왔어요. <laughs>
이런 거 만들었어요? 예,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좋아요.